안녕하십니까. 대전 세종 충남 뉴스입니다. 광복절 기념사 논란으로 촉발된 김영석 독립기념관장에 대한 사퇴 요구가 연일 거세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독립기념관이 위치한 천안시의회에서는 김 관장 파면 촉구 건의안이 본회의에 상정조차 되지 않아 이를 규탄하는 지역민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첫 소식 이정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천안시의회 민주당 의원석마다 김영석 독립기념관장의 파면을 촉구하는 문구가 붙었습니다. 민주당 시의원들이 발의한 독립기념관장 파면 촉구 건의안이 본회의에 상정조차 되지 않자 항의 차원에서 붙인 겁니다. 건의안 상정 권한을 가진 국민의힘 소속 김행금 천안시 의장이 별다른 언급 없이 회의를 마무리하려 하자 방청석에서는 야유가 터져나왔습니다.
김영석 파면 촉구안 상정하세요. 천안 시민들의 명령이요.
민주당 시의원들은 곧바로 기자회견을 열어 국민의힘의 자성을 촉구했습니다.
올바른 독립정신 찾기에 앞장서달라는 더불어민주당의 요구를 국민, 국민의힘은 무지몽매한 정치 프레임으로 응수하고 있어 애처롭기까지 하다.
경호권을 발동할 정도로 본회의장 안팎에서 소란이 일었지만 김행금 천안시 의장과 국민의힘 시의원들은 별다른 입장을 내지 않았습니다. 지난주 충남도의회에서도 독립기념관장 사퇴 건의안이 다수당인 국민의힘 도의원들의 반대표로 부결됐습니다. 독립기념관이 있는 천안시의회에서도 다수당인 국민의힘 주도로 건의안 채택이 무산되자 지역 시민사회단체들은 규탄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독립기념관의 설립 취지에도 맞지 않는 어, 뉴라이트 인사에 대해서 어, 옹호하는 것은 어, 반역사적인 폭거다.
독립기념관장을 둘러싼 논란과 갈등이 한 달 가까이 길게 이어지면서 정부 여당의 결단을 요구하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정은입니다.
대전고법 제일 형사부는 강도짓을 하려다 팔십 대 노인을 살해한 혐의로 기소된 사십 대 A씨에게 일 심과 같은 징역 삼십 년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해 십일월 예산군 예산읍에서 범행 장소를 찾던 중 한 집에 들어갔다가 집주인 여든아홉 살 B씨와 마주치자 수차례 때려 살해한 뒤 오만 원을 훔쳐 달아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재판부는 저항이 어려운 노인을 상대로 범행을 저질러 죄질이 매우 나쁘고 누범 기간 중 범행을 저지른 점 등을 고려할 때 징역 삼십 년을 선고한 일 심 판단은 정당하다고 판시했습니다.
이백 년에 한 번 내릴 만한 기록적인 폭우가 충청권을 휩쓴 지 두 달이 다 돼갑니다. 이제 곧 추석도 다가오는데 아직도 어디에서 또 어떻게 명절을 보내야 할지 막막한 이재민들이 적지 않습니다. 박병준 기자입니다.
삽교천이 범람해 마을 전체가 잠겼던 곳입니다. 두 달 가까이 지났지만 집 앞엔 생활 집기가 잔뜩 쌓여 있고 집 안은 이제서야 도배 작업이 한창입니다. 젖은 벽과 바닥이 좀처럼 마르지 않아 복구가 늦어졌습니다.
덜 마른 상태에서 벽지를 바르니까 곰팡이가 일더라고요. 제습기를 근 한 달 이상을 틀어놔도 다 안 마르더라고요.
음. 비닐로 창문만 겨우 막아놓은 또 다른 집. 침수됐던 주택입니다. 이런 벽과 바닥에서 여전히 습기가 올라오면서 실내에 들어서자마자 높은 습도가 느껴집니다. 가스레인지만 겨우 들여 간단한 식사로 버티며 복구 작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금방 커피 한 잔 끓여서 먹었는데
복구도 복구지만 삼 주 앞으로 다가온 추석 명절이 더 걱정입니다.
어떻게 하려고는 하는데 명절 안에. 그래도 내 집이라고 있으니까 이런 데 와서 그 명절을 세야 되는데 음. 그렇게 될 나라가 그게 문제.
극한 호우가 내린 지 어느덧 두 달, 아직도 열아홉 가구 삼십여 명은 마을회관 등 임시시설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자는 것도 그렇지만 먹는 거, 음. 반찬, 음. 의식주 그게 제일 불편. 닦는 거. 음. 여기 있다 보니까 공동생활 하다 보니까.
음. 특별 재난지역으로 지정된 이후 각종 지원금이 지급됐지만 완파된 주택은 이제서야 기초공사가 시작됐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행정적인 지원을 해가지고 명절 전에 일상으로 복귀하실 수 있게끔 노력하겠습니다.
여름 내내 폭염과 맞서며 이어온 복구 작업에도 더디기만 한 일상 회복에 이재민들은 지쳐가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병준입니다.
다가오는 추석 명절이 걱정인 사람들이 또 있습니다. 바로 임금이 밀린 노동자들인데요. 노동당국이 강력한 제재를 들고 나왔지만 상습적이고 악의적인 체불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연경 기자입니다.
올봄 주택 인테리어 공사 현장에서 일했던 A씨. 공사는 석 달 전에 끝났지만 같이 일한 두 명과 함께 임금 사백여만 원을 받지 못했습니다.
줘야 되는데 돈이 안 되네 안 되네 막 그러고 엊그저께도 통화해가지고 오늘은 조금 조금이라도 줄게요 그러더라고요. 그러더니 아예 연락도 없어요 또.
아파트 타일 공사에 나섰던 B씨 등 네 명도 인건비 삼백여만 원을 받지 못하게 되자 결국 노동청에 진정을 넣었습니다.
스트레스 엄청 받아서 일을 못해요. 나중에 다른 사람들은 돈 다 줬더라고.
지난 칠월 기준 대전과 세종, 충남에서 발생한 임금 체불 규모는 모두 칠백이십삼억 원, 피해자도 만 명에 이릅니다. 이곳 대전지방고용노동청에서만 하루 평균 오십 건 넘는 임금 체불 피해 신고가 접수되고 있습니다.
노동당국은 추석 연휴를 앞두고 전용 창구까지 개설하고 체불 해결에 팔을 걷었습니다. 특히 올해부터는 경찰, 지자체와 함께 특별수사팀을 꾸리고 체불 현장을 직접 찾아 더 강력한 단속에 나섰습니다.
임금 체불은 임금 절도이자 심각한 범죄입니다. 악의적인 사업장에 대해서는 강제수사 등을 활용해서 엄정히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올 상반기 대전에서만 악의적으로 임금 체불을 반복한 업주 두 명이 구속된 데 이어 최근 고용노동부도 고액 상습 임금 체불 사업주 명단을 공개하고 신용 제재에도 나섰습니다. KBS 뉴스 이연경입니다.
조달청은 시설공사 맞춤형 서비스로 직접 시공 관리 중인 공사 현장을 대상으로 추석 전 공사 대금을 조기 지급하고 근로자 임금 체불 여부를 점검합니다. 조달청은 현재 서른두 개 현장을 상대로 일조 육백억 원 규모의 공사를 관리하고 있으며 이 가운데 서른 개 현장에서 사백칠십이억 원의 공사 대금이 추석 명절 전 지급될 예정입니다. 조달청은 조기 지급을 위해 이십육 일까지 기성검사를 마무리하고 지급된 공사 대금이 시공사뿐만 아니라 자재 장비업체와 현장 근로자 등에게 배분됐는지 중점 점검해 불이행 시 엄정 조치할 방침입니다. 부여와 청양, 보령, 서천 등 충남 열세 개 시군의 호우주의보가 천안과 금산 그리고 대전, 세종에는 호우예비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곳곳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내일까지 예상되는 비의 양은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로 충남에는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특히 내일 새벽에는 시간당 최대 오십 밀리미터의 매우 강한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 오전 사이에도 시간당 삼십에서 오십 밀리미터의 비가 집중되겠습니다. 비와 함께 충남 서해안에는 초속 이십 미터 이상의 매우 강한 바람도 불어 피해가 없도록 주의가 요구됩니다. 국제 안보 질서의 대전환기를 맞아 한국의 국방안보 전략을 모색하는 국방안보 포럼이 대전 아이씨씨 호텔에서 열렸습니다. 포럼에는 국내외 안보 전문가와 정책 담당자들이 참석해 과학기술 기반의 국방 역량 강화 방안과 미래 국방 환경 전망 등을 논의했습니다.
대전시가 엑스포 과학공원 꿈돌이 하우스 이 호점에서 꿈돌이 컵라면 출시 행사를 열었습니다. 오늘 행사에서는 대전 홍보대사이자 유튜버인 맛상무가 진행하는 시식회와 꿈돌이 포토존에서 사진 찍기 등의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꿈돌이 컵라면은 대전역 꿈돌이 하우스와 대전 지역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 등에서 판매되며 모레까지 꿈돌이 하우스에서는 시식 행사도 진행됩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